여러분 안녕하세요. 찬미입니다. 오늘은 누드의 늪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나 봐요. 너무 좋아가지고 요즘 누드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토너 패드로 얼굴을 좀 닦아주고 시작해볼게요. 일단 이거 패드가 미세먼지까지 제거해준다고 하길래 그냥 빨리 샀습니다. 그리고 저 이 교정했어요. 이게 솔직히 심각하잖아요. 여러분들이 봐도 제가 교정을 해야 될 것만 같은 얼굴이잖아요. 너무 많이 닦았다. 너무 많이 닦았어. 근데 미세먼지가 와 심각하게 많이 나왔네. 어우. 일단 톤업 크림을 목에만 바를게요. 발라줬고요. 목을 빨리 밝혀놔야 이제 쿠션을 제가 바르더라도 이상하지 않겠죠? 이거는 더샘 쿠션인데요. 컨실러 쿠션이에요. 클리어 베이지 1.0. 퍼프는 에스쁘아 거 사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리뉴얼 전이에요. 왜냐면 제가 팝업 스토어를 가가지고 받은 제품이거든요. 0.5번을 샀어요, 드디어. 아이돌 분들이 많이 사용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사용해줄게요. 너무 잘 가려져. 아, 여드름이 어쩌다 이렇게 많았지? 아, 이가 너무 아파요, 여러분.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이걸로 컨텐츠를 한번 찍어볼까? 그 니모를 찾아서에서 나오는 <laughs> 그 교정한 여자애 있잖아요. 걔를 메이크업 해보는 거죠. 어때요? 아, 적응이 안 되고 너무 아파요, 여러분들. 아니야, 난 이겨내. 나는 언니니까 너무 아파요. 아니, 안 아파요. 너무 아파요. 아니, 안 아파요. 너무 아파요. 아니, 안 아파요. 자, 그 다음에 빨리빨리 진도 좀 나갈게요. 예, 좀 커버가 그래도 전에보다는 여드름이 사라져서 아, 제 눈에 안 보이는 걸까요, 여러분들? 이게 컨실러가 좀 굳으면은 커버가 조금 더 잘 되기 때문에 컨실러를 살짝 굳혀줍니다. 두 번째는 메이크업 포에버 파우더 발라줄게요. 진짜 이걸 따라갈 건 없는 것 같아요. 이거 깨져가지고 <laughs> 이걸 사자마자 깨졌어요. 여기 위에 덜꽃도 생기고 이렇게 비키잖아. 여기 눈두덩이에 살살살살 올려줍니다. 다른 파우더들은 그냥 응? 이런 느낌인데 얘는 광을 그냥 없애줘요. 보이시면 없애주죠. 이 어쩔 수 없는 광은 이거는 앞에 조명이 있어서 그런 거고요. 제가 요즘 빠져있는 너무 귀찮을 때 쓰는 방법이에요. 화장의 퀄리티가 올라간다고 생각해요. 전 여기를 바른 베이스보다 반톤 정도 어두운 톤의 파우더를 발라줘요. 어바웃톤 제품이 어두운 톤으로 나와가지고 03.
그 다음에 제가 요즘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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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나만 바르고 나가요. 라카의 진저! 고루 묻혀준 다음에 라카 제품은 다 예쁜 것 같아요. 전체적인 느낌스가. 눈 뜨고도 한번 봐주세요. 색감이 잘 올라갔는지. 너무 불편해요, 여러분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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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조금 얘 라카보다 더 음영감이 있는, 딱 봤을 때 얘보다 살짝 더 있죠, 뭔가가. 그리고 조금 더 발색이 높을 거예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높잖아. 오늘은 two shot 아메리카노. 너무 심하게 하지 않을게요. 이게 소바거든요. 딱 중간 음영. 이렇게 하고 여기 애교살을 좀 살려줄 건데 컨실러로 살려줄게요. 컨실러로 내가 주고 싶은 부분에다가 컨실러를 한번 해줬으니까 밑에 음영도 살짝 넣어줘야 되잖아요. 아까 썼던 거를 사용해서 그리고 애교 펜슬 나갑니다. 이게 스틸라 제품인데요. 여기 애교가 있는 부분에다가 살살 발라줍니다. 뷰러를 먼저 해줄게요.
이게 뷰러를 정말 이렇게 찝었을 때 여기에 보이는 속눈썹들 있잖아요. 여기 나와 있는 그 속눈썹들이 가지런해야 돼요. 이렇게 흔들면서 맞춰주셔도 괜찮아요. 그럼 가지런하게 싹 올라가거든요. 홀리카 홀리카 펜슬로 그려줄게요. Washed black이에요. 투샷 아메리카노를 사용해서 블렌딩을 시켜줍니다. 왜 이렇게 섀도우 그라데이션 잘 됐어? 싶은 느낌이 이때 나오는 거거든요. 그런 느낌이 이때 나오거든요. 미츠요시 펜슬로 살짝 동글리면서, 저는 일자로 맨날 뺐었거든요. 동글리면서 빼니까 뭔가 좀 다른 느낌이 들었어요. 이런 메이크업 요즘 진짜 많이 보이잖아요? 근데 저는 그 느낌이 전혀 불쾌하지 않고 예쁘더라고요. 근데 물론 맨날 하고 다니지 못할 화장이지만 이렇게 하는 게 영상이라서 할 수 있는 거니까 또 재밌네요. 눈을 정말 1.5배 키웠습니다. 그리고 이제 눈썹 결을 한번 정리해줍니다. 바로 눈썹을 들어줄 겁니다. 예. 이것도 라카예요. 오늘 라카 두 번 쓰네요. 이것을 발라줄 겁니다. 섬유질이 정말 많이 들어있어요. 실밥이 계속 이렇게 나와요.
이 패키지부터가 너무 핫걸스러워. 좀 텁텁한 무드에 블러셔 해줄게요. 아, 진짜 ASMR 콘텐츠만 찍고 싶어. 이거는 가로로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얼굴 매트해가지고 스스스슥 잘 발라지네요. 또 느낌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좋은 게까지 찍으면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멀리서 봐야 예쁘다. 오래 보면 안 된다. <laughs> 완전 흰색이죠? 이거를 얹어줄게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이시죠? 이렇게 립까지 발라보겠습니다. 이렇게 동그란 그 입술의 그 전형적인 모양 있잖아요. 원래 그냥 두꺼운 입술. 나는 너무 두꺼워서 줄여야 돼 싶은 듯한 느낌. 맥의 야쉬입니다. 살짝 풀어주셔야 돼요. 누드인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발라줘야겠어요. 너무 욕심나서. 이게 plumper 기능도 있어가지고 굉장히 예쁘고 그리고 약간 졸음껌 맛이에요. 향이에요. 자, 이제 머리카락도 좀 빨리 하고 오겠습니다. 빨리 하고 올게요. 기다려. 어때요? 이렇게 들면 괜찮죠? 제가 또 여기 턱살이 좀 이렇게 밑으로 내려온 편이어가지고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메이크업을 완성해봤습니다. 오늘은 진짜 실험 메이크업 느낌으로 해봤습니다. 이렇게 진하게 메이크업을 보통 안 하는데 이것보다 더 진한 메이크업 해보려고 좀 노력해볼게요. 제가 아직 자신감이 없어서 확확 하는 자신감이 없어요. 했다가 망하면 어떡해. 이제 조금씩 가져야겠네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재밌게 만나요. 안녕. 안녕.